마트. 대형마트. 마트 들어가 볼까? 마트 가서 콜라하고 물 한번 볼까요? 들어가서 마트 물가 한번 볼까요? 마트 물건들 물가. 마트 물건들 물가 비싼지. 마트 안 가봅시다. 물가가 이상하게 너무 비싸서. 리터 스포츠. 이건 비싸지. 2,800원. 이건 원래 수입이니까 비싸다 치고. 뭘 봐야 되지? 여기서? 오, 야, 이거. 여러분, 여기. 와, 한류가, 라면 종류 보소. 불닭볶음면 1,500원에 파는데? 김치라면 1,150원, 삼양라면 1,150원. 밑에 미얀마 라면 700원. 야, 미얀마 라면 700원이면 비싸, 여기. 밑에 300원짜리도 있는데. 이거 미얀마 라면 아닌가? 여기 김치라면 적혀있어. 여러분, 김치라면 적혀있어. 이게 뭔 라면이야, 이거? 코리아 김치? 싱가포르에서 만들었다는데? LTD가 여기 싱가포르 돼 있는데? 아, 이거 약간 마마하고 이거 똠양 이거 베트남 맥주, 이거 아니 베트남이 이거 태국 맥주 아니야? 다른 나라 맥주도 수입하다. 이거 뭐야 이것도? 라면. 이게 뭐임? 마마? 라면이라는데? 코리아 김치? 코리아 키친? 야, 한국 라면의 위험이. 이게 뭐야 이거? 라면이라는데. 이거 어디서 만든 거지? 양곤, 미얀마 양곤에서 만들었다는데? 예, 미얀마에서 만들었대요. 만든 게.
이것도 뭐야 이거? 이건 또 뭐야 이거? 라면, KB? 마미? 예, 라면이라고 적혀있는데? 이건 또 뭐야 이거는? 뭔, 한국 사람이 모르는 한국 라면 <laughs> 왜 이렇게 많아요 이게? <laughs> 이게 미얀마에서 만든 건데 이건 600원이네요. 컵라면. 우리나라 건 1750원이고, 치즈 불닭볶음면. 이거 먹어보고 싶다. 200원짜리. 한 두 봉지 끓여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이거 나중에 한번 게스트하우스 위쪽으로 올라가서 게스트하우스 있으면 마트에 파는 것 같아. 이거 다른 데도 대형마트에 팔겠다. 예, 다른 데도 대형마트 팔겠는데. <laughs> 아, 그 의외의, 가격 조사라기보다는 가격 좀 알아보고 물가 좀 알아보라 하는데, 의외의 재미가 빵빵 터지네. 예, 다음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게스트하우스에서 라면 조리되는 게스트하우스 같은 데 있거든요. 거기를 간다 그러면 한번, 안 되면은 나중에 한국 돌아가기 전에 한번 사보고 싶어요. 근데 한국 돌아가기 전에 사가지고 배낭에 넣어서 한국 돌아가서 먹어보고 싶습니다. 나중에 후기를 꼭 사가지고 후기를 꼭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면발이 힘이 없더라고요. 아, 지금 사갈까? 다른 데서 안 팔 수도 있잖아. 부피 얼마 안 차지 안 하니까. 부피 얼마 차지 안 하고 가격 얼마 안 하니까 한 두 개, 두 봉다리만 사볼까? 그랬다가 네피도나 이래 갔을 때, 네피도나 갔을 때, 그래가지고 한번 먹어보죠, 뭐. 예. 두 개 400원이고, 부피도 얼마 안 해서. 가방 안 들고 있을 것 같은데? 딴 데 안 팔 수도 있어. 아, 이 큰 음료수가 탄산음료수 500원 하네요. 500원. 다 500원, 500원, 500원. 콜라 500원. 콜라 500원. 베트남 이거 음료수는 비슷한 것 같은데. 맥주는, 맥주 비싸. Tiger Beer bottle은 1,900, 200, 2,000원.
맥주 안 싼데? 2,000원씩 이래 하는데? 맥주가. 1,600원 이렇게 하는데. 타이거 비어 캔 1,200원. 동남아 중에서는 비싸다 그래도. 1,200원. 근데 우리나라에 비하면 많이 싸지. 우리나라에 비하면 그래도 많이 싼데. 키린 이치방 또 파네요. 아, 하이네켄 1,400원이요. 예, 하이네켄이 근데 거의 표준이잖아. 예, 하이네켄 1,400원이다. 환율은 거의 1대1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 이거 한류가, 이거 하나 사 먹어야 되겠는데? <laughs> 나 빙빙바 사 먹어야지. 빙빙바 사 먹어야지. 이것도 판다. <laughs> 찰옥수수 파는데? 스노우 아이스, 이거, 롯데 거. 이것도 팔고. 파는데? 빙빙바 사 먹어야 되겠다. 이 한류가, 미얀마에서 한류가 장난 아닌데? 라면부터 시작해서, 라면하고, 그러니까 한국 드라마에서 제가 말하면 한국 사람들이 바로 알아먹고, 저 한국말이다. 바로 알아듣고, 라면부터, 라면 또 종류가 여러분들 진짜로, 짜짜로니, 짜파게티, 뭐, 예. 오징어 짬뽕, 너구리 김치라면, 해물탕면, 너구리 순한맛, 신라면, 예, 해물라면, 뭐, 불닭볶음면, 다 있어요, 진짜로. 뭐, 삼양라면, 김치라면, 불닭볶음면. 예. 기본적으로 우리나라에 있는 거 다 있거든? 과자는 그래도 좀 싼 것 같은데, 큰 봉지 2,400원. 오케이. 초코파이 짝퉁. 초코파이 짝퉁, 미얀마 초코파이 짝퉁 초코파이. 2,700원? 12피스에? 좀 비싸지 않나? 초코파이 짝퉁이거든? 미얀마 초코파이 짝퉁인데, 12개에 2,700원 나오는데? 하나에 그럼, 초코파이 하나에 200원 넘는데, 여기 돈으로. 비싸지 않나? 미얀마보다. 펑리수 파네요. 펑리수, 대만 펑리수 파네요. 아, 오리온 초코파이 파네요. 이거 오리온 거 파네요, 밑에. 오리온 초코파이 12피스에 2,850원. 롯데 거는 2,500원. 봉지 과자 없어. 그냥 꽉 과자 있고요. 꽉에 들어있는 과자들만 좀 있고, 우리나라처럼 그냥 봉지에 들어있는 과자가 거의 없어요. 예를 들어서 포카칩 이런 거 있잖아요. 포카칩 같은 거, 감자칩 같은 거. 그런 과자는 없어요.
빙빙바 1200원. 그런가? 아, 맛있구만. 빙빙바 맛있구만.